첫디딤 알집매트. 우레기와 알집이 함께한 소중한 시간. 처음에는 그저 눕혀놓은 그 상태에서 아빠와 뒤집기 연습할 시기에 만났었죠. 첫니가 나려고 한참 침 흘리던 그 시기였어요. 그때와 지금 모두 사랑스러운 시간들을 함께했는데 변하지 않은 것은 듬성듬성 머리카락뿐이네요. 뒤집은 상태에서 머리도 꽁꽁 헤딩하고 움직이고 싶어서 한껏 버둥거리던 시절이었어요. 그때부터 만난 알집 제로매트. 벌써 3개월 사용해보았는데요. 그동안 알집매트 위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열심히 놀면서 다치지 않은 것은 4cm 두툼한 알집 구조 덕분이었고, 한참 기어다니기 시작하면서 분유도 주르륵 흘리고 침도 주르륵 흘리고 출산 엄청 빠지던 엄마 머리카락도 모두 매트 위에 흘렸지만 3개월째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었던 것은 틈새가 없어서 바로바로 청소가 가능했던 이유예요. 특히 우레기 응가가 묻었을 때도 걱정 없이 물티슈로 바로 닦으면 흔적도 없었죠. 거기다 양면 모두 틈새가 없어서 오염이 생겨도 뒤집어서 사용할 수 있어서 다시 새 매트처럼 사용할 수 있었어요. 스페어 매트처럼요. 양쪽 모두 사용 가능하니까 더 오래오래 새 것처럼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200일 넘은 우레기 셀프 촬영도 포토존 역할에서도 양면 매트라서 가능했던 거예요. 알집과 함께한 우레기의 첫 디딤, 모든 게 설레었어요. 행복했던 시간을 함께한 알집 제로매트. 앞으로도 우레기 성장을 부탁해. 행복했.